Double kill. Multi kill. Special Force.
방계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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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계단.
Double kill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Double kill. Double kill.
Here we go.
마, 영, 영, 신화 자신감 쩔었다 지금. 좆됐다 지금. 뭐 점프샷 존나 때리네 우리한테. 점프샷. 이봐라.
오른쪽 왼쪽 없어. 가운데 확인한다. 중옥이랑 옥새 템 다 깐다. 이거 또 오는 거 조심.
러파인 양념.
옥새
방, 방임이 빙 좀, 빙 좀. 네, 빙. 방, 방 빙.
옥새 옥새.
오른쪽 전방.
안 맞췄어.
아니 충전 안 됐어.
옥셋이다.
야 올라와 올라와서 따. 다, 다 호방이야. 기본방이나 주먹이야. 빨리 와. 야 전방 컷. 주먹 잡아 주먹.
아 중옥 둘 중옥 둘.
Double kill. Multi kill. Special Force.
중옥. 중옥 뭐니? 중옥. 중옥 하나 올라가자. 디귿자 하나 디귿자로 하나.
이거 스나.
음, 그냥 위치 위치 보고.
이거 나 사?
중옥 뭐니?
아 설하지 마봐 아직.
그냥 서로 하자. 스나인데.
어 설해봐.
실화냐?
아 내가 살게 내가. 폭, 폭발 폭 있을 것 같은데.
일단 중옥으로는 안. 일단 중옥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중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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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귿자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치치님도 같이 그러면 깎아주세요.
아니야 바로 따봐봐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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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
아 방이 나왔다. 아 뭐야. 아
이상한 바로
야, 우리 방 들어갔다 이거.
계단 계단.
방 들어갔어요.
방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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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수.
적배 있다 적배.
오, 뭐가 나 방?
방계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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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계단.
Double kill.
뭐야 기계는.
중앙 기어간다. 왼쪽.
야, 저 올렸다. 아, 중계단. 이거 하나 올렸어. 중적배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개구 미는 거 보고 바로 개구 들어갔어. 아, 기계 기, 기계 미는 거 보고.
어, 원래 그렇게 해야 돼. 방이 삥 깐다.
네.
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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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.
개구 개구 개구.
아, 개구. 어, 잡았다 이거. 어, 겨우 잡았네. 우리 방 간다. 방.
누구? 기계 기계 보다.
적배.
Double kill.
중 중 중 중 중이야 중.
개구 소리. 이거 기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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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계로.
다시 개구 조심. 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또 치는데?
방이 빠른 거 조심.
기계.
아. 아, 저 이거 좀만 맞아도 개피해.
개구 기계 하나 넘어갔다.
옥방 하나.
기계 하나 더 넘어갔다. 방조심.
와, 씨. 방해 방해.
Special point.
개구 기계 하나 더 넘어갔다.
오빠 둘이다. 어, 옥방 옥방 옥방. 하나 더.
개구 중앙 하나 넘어갔다.
Double kill.
이거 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다시 깔짝인 거 죽임. 방이 좀 봐주세요.
목방 소리 목방 소리.
전방.
이게
어.
개구
옥방 전방이었어. 중둘.
중둘.
중둘 뭐, 중모니. 나 중모니 잡았어. 중 개구들의 중셋.
개구
개구 타고 있고. 왼쪽. 아, 오른쪽, 오른쪽 보는 방향.
개구 보세요.
중호 둘 올라간다. 중호 올라간다. 중호. 밑에 양각. 네, 중호 네, 중네. 올라. 아니다, 둘.
패스. 패스 하나.
하나 더, 스나.
기, 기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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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계.
중 하나 더.
이건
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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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방, 개구방. 개구방.
어, 아 이거를 씨. 다 먹네. 개, 중 방돌이다 방돌.
아까, 아까, 아까.
중 하나, 중옥 하나.
경고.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좀만 더 가면 되겠네.
아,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
파이팅.
이게.
누나.
옥방 소리 있고.
일곱 시에서 보세요.
꼭 올린다.
일곱 시에서 보세요. 일곱 시에서. 일곱 시에서 보세요.
건 야, 건 앞으로, 건 앞으로.
일곱 시에서.
컷.
일곱 시에서 보세요. 제발 일곱 시에서.
앵글 스나, 앵글, 앵글 스나인지 뭔지 앵글 하나 더 있다.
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내가 방이 봐줄게.
야, 개구 뺑치고 개구 온다 이거. 조심해라. 야, 개구만 조심.
어, 어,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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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
개구만 조심.
개구방, 개구방, 개구방.
아, 패스 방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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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이.
나 방으로. 어, 중옥 있다, 중옥. 아, 바위, 바위, 반개 위.
야, 울베 울베.
아, 이거 너무 아,
아, 씨.
방이 본다 방이.
방 지켜. 이거 방어된다 또.
중둘, 중둘, 중둘. 중 가운데 박스 둘. 개구 앞에 하나.
컷. 이거 중 중 중.
꽃땅 하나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